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예. 예, 어, 오늘, 어, 이월에 맞이해서, 어, 맞는 이 첫 주말이고요. 자, 예, 제가 나와 있는 곳은, 어, 안동시에 있는 이 낙동강 강변에, 어, 나와 있고요. 예, 어, 날씨가 또, 어, 또 희부였죠. 자, 또, 예, 예, 이 방송을 제가 이제 잠깐 틀어봤고요. 자, 오늘 이제 첫 주말이고, 어, 자, 합동방송으로, 어, 제가 오늘, 어, 하겠습니다. 예, 어, 늘 그에 앞서서, 어, 구독과 추천, 좋아요, 어, 많이 눌러주시고요. 예, 내일이 이제, 어, 오늘이 이제 입춘이고요. 내일이, 어, 정월 대보름이죠. 오늘이, 어, 일월, 어, 십사일이죠. 예, 서울에서는 오늘 이 더불어민주당이 이 속한 오늘 이재명 오늘 그거 명문, 명문으로서는 이제 뭐, 뭐 윤석열 정권 퇴진을 위한다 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이제 위기로 치닫고 있는 이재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오늘, 어, 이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오늘 모이는 날이 오늘이죠.
그래서 오늘 전국적으로 오늘 시위가 오늘 열린다 하니까 어, 오늘 뭐 교통 불편이 어, 예측이 되고 있죠. 이 기본적인 이 정책을 이렇게 뭐 실패를 해도 어, 그저 모든 것이 그저 어, 남 탓으로 그저 일가를 하는 이 좌파 정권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오늘날 이렇게 생각하면은 뭐 탈원전을 비롯해서 뭐, 뭐 비싼 돈을 주고서 뭐 가다 엘엔지를 뭐 친환경을 뭐 어쩌저쩌고 한답시고 어 결국에는 그 일을 했죠. 그리고 가다 아무런 어 아무런 경험도 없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이 모여서 그냥 가다 그냥 가다 국정을 이끌어가니 계속 어디 가다 남맥상을 어, 부리고 있죠.
그래서 뭐 지금 돌이켜 보십시오. 뭐 그렇게 어리 적폐 타령을 하고 한 뭐 우파에 있는 지도자들은 그래까지는 안 그랬죠. 물론 참 이 억울하게 참 뭐 이 감옥에 간 경우 뭐 같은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 봤, 봤지만은 뭐 이재명 같이 뭐 막 내가 내 마음대로 날짜 잡아서 어리 뭐 검찰 출석을 하고 뭐 그런 거는 어 아니었죠. 그러니까 뭐 모든 것이 뭐 어리 보면 뭐 그저 남, 남 탓이고 전 정권 탓이고. 그래서 뭐 제가 뭐 방송에서도 뭐, 뭐 수차례 수백 번 뭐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뭐 수백 번 수차례 뭐 제가 뭐 같은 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 국정 운영을 결국에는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. 결국에는 그렇죠. 자기네들 죄를 보호하기 위해서 갖다 어, 생다시 억지로 어리 갖다 공수처를 만들었고 또 검찰 이 칼날이 무섭다 하는 이유에서 검수완박을 결국에는 이 문재인 하에서 결국에는 일을 벌린 것이 바로 그것, 그것이었죠. 그래서 뭐 그것뿐입니까? 뭐 안, 안보면 안보, 외교면 외교. 그리고 문재인 하에서 이제 했던 것이 이제 국정원과 이 기무사를 어, 철두철미하게 마비를 시키는 것이 바로 이제 어 나라가 계속 보면은 이상한 방향으로 가고 있고, 그리고 뭐 부동산을 해가지고 뭐 부동산 그걸 그 법을 만들어서 스물아홉 번 실패, 그것에서 스물아홉 번 모르다 이제 실패로 이제 돌아갔죠. 그리 모든 이제 이런 뭐 시스템이 결국 붕괴가 될 때는 그것이 이제 뭐, 어, 거의 뭐 이제 순간적으로 온다 해도 그것이 뭐, 어, 이, 이 가안이, 어, 아니라는 것이죠.
아, 예, 저 열쇠 없이 열면 되겠래요. 예. 예, 수고하세요. 그래서 뭐 지금 뭐 제가 뭐 이 뭐 방송을 하다가 뭐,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만은, 물론 뭐 지금 현 여당도 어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니죠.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국회의원들이 일을 하는 이 분위기대로 그래 가자면은 이 국회의원들에게 이 뭐 과중하게 이 주어진 이 세비도 결국은 이 절감을 해야 되지 않느냐.
이 바람이 부니까 정말 뭐 여파가 진짜 또 오죠. 역시 이 벌판 같은 데니까 지금 바람이 어 제법 지금 불고 있죠. 예, 방송을 한 지 이제 한, 이제 한 십팔 분 정도가 어, 되었죠.
참 이 길이 이제 봄이 오면은 정말 뭐 이 벚꽃이 이 활짝 피는 이런, 이런 작은 골목길이죠. 아, 골목길이 아니라 이 그, 이 도로변이죠. 하천과 또, 어, 또, 또 철길이, 어, 또 연결되는, 어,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제 이재명의 일들이, 어, 이, 이제 그렇게 이제 뭐 해결을 이제 봐야 되겠죠. 모든 정황으로 봤을 때 지금 이재명의 죄는, 어, 차고 넘친다고 해도, 어, 과언은 아니고요. 예, 어김없이 이제 토요일은, 어, 다가오고, 다가왔고요. 자, 어, 주말들, 어, 내내 잘 보내시고요. 저는, 어, 또 다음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. 저는, 어, 오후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들어갑니다.